안녕하세요, 재순입니다. 어, 여기가 아니구나. 네, 오늘의 녹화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
어?
자, 됐고요.
뭐 하는 거지?
여기 제가 지금 삼 일 열 시간 이용권을 사용을 했어요.
그냥 갖지 마시고 구석구석 살펴보세요.
그래서 샌드박스를 사용할 수 있고요.
앞으로 가문에서 만나는 분들과 뜻을 함께 하다 보면
그리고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뭘요? 올해 안에 관찰수와 결혼할 테니 두고 보세요. 잘 되면 모두 대엽덕이에요.
그럼 살펴가세요.
과연. 하고 전화에서 도천풍이 부탁했던 마을로 가도록 할게요.
에, 쓸만한 자들이 안 보여.
망자의 숲으로 갈 거예요. M을 눌러가지고 보면 망자의 숲이 있어요. 가는 길에 파란새도 있네. 가자. 관철이.
그래, 역시 자경단밖에 없. 철수같이 철없는 녀석을 철들게 하려면 자경단이 제격이죠. 마침 망자의 숲 자경단이 신규 단원을 모집하고 있으니 잘 됐어요. 다행히 물류관리인은 이 대나무 마을이나 농명촌 같은 큰 마을에만 있으니까 철수도 더는 집안. 그러니 망자의 숲으로 가셔서 무건도라는 분을 찾아봐 주시겠어요?
무건도?
그분께 우리 철수가 입단하고 싶어 한다고 이 선물과 함께 좀 전해주세요.
뇌물이야. 이거 이거 김영란법에 걸리는 거 아니야?
물론 이 물류관리인을 통해 우편으로 보내도 되지만 이런 인정머리 없는 작자에겐 수수료도 아깝거든요. 그러니 좀 부탁할게요. 망자의 숲 자경단 초소에 있는 무건도 어른께 꼭 좀 전해주세요.
어, 나 이거 필요한데 나 안 줘? 나 안 돼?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려요. 아, 하늘 좋다. 하늘 좋다. 음, 외길이네요. 길만 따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어, 물레방아. 물레방아는 있는데 물레방아 건물이 없어. 아, 이거, 이게 물레방아 건물인가? 귀요미 린족이 지나갔어요. 린족 겁내 귀여워. 겁내 귀여워. 자, 가자. 저기 지도에 보면 자경단 초소라는 게 있어요. 저기까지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중간 가는 길에 몹이 좀 있네?
네, 이게 무료화 파워죠?
누군가 했더니 지난번
사람이 많네요.
촌장님이 걱정되는.
충각단 습격 때 활약을 펼쳤던 소엽이로구만.
네, 그게 접니다.
도 단장님의 동문이라 했던가. 실력이 대단하단 소문은 익히 들었네. 만나게 되니 반갑구먼.
여기 관철이의 뇌물입니다.
관철수의 일단? 음, 그자는 몸이 너무 부실해서 곤란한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네.
뇌물입니다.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단 말이지. 우리 쪽 정찰병의 보고에 따르면 이 근처 메마른 우물 안에 남해 함대 잔당들이 모여 있다는구먼.
우물 안에 우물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
병력을 모아 마을로 다시 쳐들어가려는 계획일 테지. 당장이라도 쳐들어가고 싶지만 초소병력을 뺄 수는 없어 발만 동동 구르던 참이었네.
아니, 여기 적도 얼마 없더만 니들어 가면 안 돼?
듣자 하니 남해 함대 수행조장 이마세라는 자가 잔당을 이끌고 있다는구만. 무슨 일을 꾸미고 있었는지 알기 위해선 그자가 지닌 작전 계획서가 필요하네.
음, 작전기에서 아무나 들고 있는 거야?
단장님의 두터운 신임을 얻고 있는 자네라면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 힘을 보태주시겠나?
안 버텨준다 해도 보낼 거잖아. 알겠어요.
어, 자네 참 호쾌하구만. 노파심에 하는 말이지만 적들이 많아 전투가 어려울 때는 우물에 있는 석등비룡을 잡아 석등을 들어 던져보게. 도움이 될 걸세.
석등비룡? 알았어, 해볼게.
총명하구만. 그럼 가보게.
나 칭찬받은 거야?
자네라면 충분히 해낼 거라 믿네. 석등비룡을 꼭 던져보게나.
꼭 던져보래. 나 그러고 보니까 나 무기 내구도 없다고 하던데.
촌장님이
수리하기. 수, 수리하기 안 돼? 어쩌라고. 예, 공삼칠기도 있네.
촌장님이 걱정되는 걸.
여기 있네.
어? 소협은 단장님의 동문? 이거 정말 반갑구만. 어떤 사람인가 궁금했었는데 난 공삼식이라 하네.
난 재순씨라고 하네.
도단장님께서 서찰을 보내셨군. 원래는 도단아가 가져오기로 했는데 오히려 다행이군. <laughs>
야하하하하.
음, 보급품에 관련된 내용인데 마을의 보급품은 촌장님이 관할하시니 촌장님께 서둘러 보여드려야겠군. 그런데
촌장님 마을에 있는 거 아니야?
좀 전에 자경단 범방만 대동하고 메마른 우물 쪽으로 가셨다네.
아, 그새 이동했어, 아저씨?
그곳은 충각단이 자주 모이는 곳이라 만류를 했는데도 기어코 가시겠다지 뭐. 아무래도 촌장이라는 막중한 책무 때문에 그리하신 모양일세.
그렇게 잘 싸울 것 같아 보이진 않아, 않던 할아버지인데?
참으로 훌륭하신 분이시다. 하여튼 가신 지가 꽤 되셨는데 괜찮다면 메마른 우물로 가서 좀 살펴봐 주지 않겠나? 우리에게는 절대 오지 말라 하셨거든.
아니, 그래도 쫓아가야지, 임마. 너네, 너네 촌장인데.
촌장님에게 잘 보여야지.
아, 우려하던 일이 결국 이를 어쩌지 못 보던 분이군요.
추화연 일반 퀘스트가 있네요.
역시 제 미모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오신 거겠죠? 운이 좋으신 분이군요. 조금만 늦었어도 이 화연을 만나지 못하셨을 것이옵니다.
음, 음, 얼굴이 참 개성적이네요.
조금 전에 남해 함대 탐색병이 초소 앞을 얼쩡거리더군요.
음,
뭔가 이곳을 염탐하는가 싶어 쫓아나갔는데 그것이 저의 치명적인 실수였지요. 임무를 나갈 때 쓰는 복면을 깜빡하고 그만 얼굴을 드러내고 말았답니다.
어, 시선 테러죄?
이제 저의 죄를 아시겠지요?
시선 테러의 죄?
아, 그자가 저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더니 후다닥 숲으로 도망을 쳐버렸답니다. 제 미모가 충각단에 알려져 버렸으니 곧 적들이 몰려올 것이 뻔하지 않습니까?
어, 몬스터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적들이 오기 전에 그자를 찾아 제 미모가 알려진 것을 막아야 합니다.
<laughs>
다른 자경단에게도 말을 했는데 모두 포기했는지 꼼짝도 하질 않는군요.
몬스터 토벌은 올 것 같아.
분명 제 미모를 본 탐색병이 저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했을 터. 그것을 빼앗아 주십시오. 이 화연이 불안함에 잠시도 눈을 붙이지 못하고 피부가 까칠해지기라도 하면, 아, 그건 역시 저를 사모하는 모두의 비극이지 않겠습니까?
음, 음, 네.
미모가 뛰어나도 참 피곤하거나.
아, 그, 그런 걸로 하고, 당문이도 부르네요.
곽칠 저 녀석 상처가 깊어 어쩐다.
아, 곽칠이 제가 아까 구했던 놈이죠? 이, 일어나, 허리 다쳐서 일어나지 못하는 놈이 그, 뭐 약 하나로 벌떡 일어나는 그 아이.
곽칠을 만나보았는가? 내 십 년만 젊었다면 곽칠을 저리 만든 놈들을 찾아 당장 요절을 냈을 텐데. 곽칠은 내 오랜 친구의 아들이네. 옛날부터 아저씨 아저씨 하면서 날 따랐지. 친구 녀석이 아들이 저리 된 걸 알면 명계서 편치 않겠구만.
아, 아빠 죽었어? 아이, 저런.
내 비록 늙었지만 소시적 강호를 떠돌며 여러 가지 보고 들은 게 많네. 그래서 여기 초소도 살피고 조언도 해주고 있지. 보아하니 곽칠은 충각단 같은 해적이 쓰는 독에 당한 것 같구만. 치명적인 독은 아니네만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몸에 무리가 올 거야.
음.
마을 의원에게 해독제를 일러주긴 했는데 그 전에 응급조치라도 해야겠네. 마침 이 근방에는 풀숲 발바리들이 많으니 녀석들 몸에 핀 약초를 좀 구해다 주게.
아니, 아까 전에 내가 그거 구해줬잖아. 허리 좋다는 그 약 구해줬잖아. 누워있으면 벌떡 일어난다는 그 약.
그 약초도 독성이 있지만 중화제가 있으면 걱정 없네. 중화제는 남해 함대 전초병과 경계병들이 가지고 있을 것이네.
이독 제독이야?
그들도 중독될 것을 염려해서 중화제를 상비하고 있거든. 그리고 마지막으로 향초 망태기. 그게 필요하네. 자경단 초소 근처 천막 아래 있으니 찾기 쉬울 거야.
아이, 찾기 쉬운데 왜 본인이 안 가 맨날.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일단 응급조치는 될 테니 서둘러 갖다 주게나. 서둘러 주게나.
맨날 이래 얘네들. 찾기 쉽다 뭐 한다 하면서 지들이 안 가. 자, 일단은 발바리를 먼저 잡도록 할게요. 발바리는 여기 있네. 찌르기! 죽기! 약초! 없나? 발바리! 질풍, 혈풍, 폭풍, 질풍, 혈풍, 폭풍, 찌르기! 약초! 돌진! 질풍, 혈풍, 폭풍, 질풍, 혈풍, 폭풍, 찌르기! <laughs> 두, 세 개, 두 개만 더. 두 마리가, 두 마리가 저기 있다. <laughs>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한 마리. 됐다. 그리고 그 다음이, 그 다음이 자경단 초소 남쪽에 있는 남해안대 정초병과 경계병에게서 향초 중화제 획득. 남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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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소 남쪽. 전초병 맞나? 전초병과 경계병. 이놈이구나. 오, 나 맞기 좀 잘한 듯? 돌진, 질풍, 맞기, 찌르기. 올. 오, 또 줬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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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폭탄. 폭탄 던지기! 꿀. 어, 주웠다. 자경단 초소 남쪽에는 향초, 향초 중화제인데? 뭐지? 어, 모르겠다. 일단은, 일단은 자경단과 경계병 잡고, 두 마리 잡았으니까 세 마리 더. 세 마리. 두 마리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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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주네? 왜 안 줘, 왜 안 줘? 여기 있는 애들인가? 그러니까 전초병. 전초병과 경계병. 아, 경계병이구나. 전초병. 오!
자, 저기 파란색이 있고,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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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향초 망태기. 야, 이렇게 가까이인데 나한테 들고 오래. 오는 길 몹도 없는데. 얘 너무한 거 아니야?
어서 오게. 오호, 다 자식 자네는 그럼 부탁 좀 하겠네.
당연히. 화연이, 하연이.
오셨군요. 보고서는 그런 어쨌든 피부가 까칠해진 것 같구나.
피부가 까칠해진 것 같구나. 좋은데?
대엽, 오셨습니까? 아, 이건 뭐죠? 약주. 그럼 대엽의 성의도 있고 하니 좀 발라볼까요?
강한 무인에게 쓸 수 있는 약초입니다.
아, 오, 이거 몸이 바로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예, 신비의 약초야 이것도.
대엽, 도움까지 받았는데 이런 말씀 드리기 못하지만 이번 일은 비밀로 해주시겠습니까?
왜 갑자기 또 비밀이야.
감사합니다, 대엽.
자, 하고 우리 그 누구냐 저기 우리 촌장님 찾아가도록 할게요. 촌장님이 우물에 있다 했으니까 우물. 자, 누가 봐도 들어가라고 되어 있는 우물이네요. 우물이 직선으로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 뚫려 있어요. 아, 직선으로 뚫려 있구나. 아니, 옆으로 뚫려 있어. 입구 여기 위에 있어야 돼. 왜, 왜 옆에 있어? 물! 아, 물이 얕어, 얕어. 물이 얕어. 우물이 깊어. 이런, 우물 안에 이런 게 있어.
에? 저, 저 자는 어, 그래, 무슨 일인지 말해보게.
아, 촌장님 여기 있다.
후후, 고잠직이 많이 걱정한 모양이로.
빨리 돌아오래요. 아니, 여기 혼자 있으면 안 되잖아.
내가 <coughs> 그 오지랖이 넓은 친구로구만. 실은 층각단을 퇴치하기 위해 내 비밀리에 준비한.
준비한 거?
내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우리 마을에 층각단의 첩자가 있다고 하네. 이 얘기가 첩자의 귀에 들어갔다간 모든 게 끝장이었어.
아니, 이거 도천풍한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그리 걱정한다니 그만 가봐야겠네. 자네는 가서 볼일 보게나. 소시적 무공을 좀 익혀 내 한 몸은 건사할 수 있다네.
아닌 것 같은데. 어, 축지 탄다. 오, 축지. 아까 석등비룡 던져보라 했잖아. 어떻게 던져? 석등비룡. 어, 안 보여, 안 보여. 아, 귀여워. 은근 귀여워. 잡으면 되나?
석등 비룡을 던지라더니 석등을 던지네? 얘한테 던지면 돼?
여기로 들어가면 못 나온다는 게 사실일까?
아, 비룡 화났다.
여기로 들어가면 못 나온다는 게 사실일까?
아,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두 가지 퀘스트가 왔어요. 천하쌍새의 부름이랑 검사의 길. 이거를 클릭할게요. 태엽, 진정한 강호인이라면 천하쌍새의 부름을 받는 법. 부름에 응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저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홍삼. 이름이 홍삼이야. 그리고 검사의 길.
네가 홍문파의 제자임을 만방에 떠들고 다닌다 들었다. 그게 사실이라면 어디 증명해 보거라.
아니, 내가 아니라 도사형이 <laughs> 도사형이.
내 말은 우물의 깊은 곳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네가 정말 홍문파의 제자라면 도망치지는 않겠지.
아니, 제자 맞긴 한데 내가 소문낸 거 아니라니까. 홍문기를 만나면 더, 들어간 길로 나올 수 없으니 우물 안에 다른 임무가 있다면 모두 마치고 들어가세요. 안에 보면은 퀘스트가 있어요. 지피지기엔 백전백승. 음, 작전계에서 얻-, 얻는 거예요. 이거 먼저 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비룡이는 날 안 때리는 것 같으니까 무시하고 아내를 잡고 하고 도끼! 칼로 도끼를 먹어! 칼로 도끼를 먹어! 폭탄 개꿀! 임하세! 자, 별거 없네요. 임하세의 작전 계획서. 난 도끼 필요 없으니까 도끼 놔두고. 자, 가자. 자, 그리고 천하쌍세의 아니다. 그거 검사의 길. 검사의 길. 수련의 방. 여기도 동굴이네, 동굴이네요. 홍문기가 여기 있어요.
혼자서 여기까지 오다니 제법이군.
내가 좀 제법.
홍문파를 사칭하는 자가 있다고 해서 누군가 했더니 그게 너였어.
넌 누구?
벌써 나를 잊은 거냐?
누구?
잠깐! 그 전에 귀찮은 방해꾼부터 해결하자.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정말 거머리 같은 녀석들이로 귀찮은 녀석들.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내가 녀석들을 쓰러뜨릴 테니 네가 밝기로 마무리해.
아, 이렇게 퀘스트가 있는 스킬 적용하는 게 있네요.
내가 녀석들을 쓰러뜨릴 테니 네가 밝기로 마무리해.
홍문기가 폭염, 폭염을 폭발시켜 추적자 소환기를 쓰러뜨리면 F 밝기를 사용하세요. 쓰러뜨리고 F. 밝기가 아니라 차는데? 착인데?
내가 녀석들을 쓰러뜨릴 테니 네가 밝기로 마무리해.
F.
과연 홍문파로구나. <laughs> 막내야, 아직도 모르겠니?
막내야 하는 것 본 저 동네지?
나야 나, 화중사형.
아, 그러고 보니까 있었지?
<laughs> 놀랬지? 말도 마. 내가 얼마나 고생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지 알아?
아, 개불쌍해. <laughs>
여기까지 온 나의 무용담을 설명하자면 사흘 날밤을 새도 모자랄 거다. 아무튼 널 만나게 돼서 다행이야, 막내야. <laughs>
사형, 사형.
왜 그렇게 놀란 표정이야? 마치 귀신이라도 보고 있는 것처럼.
화, 화, 화중 사형이 맞는 거예요?
보고도 몰라? 펑펑 울면서 포옹이라도 해야 믿을래? 생각 같아선 널 붙잡고 사부님과 사형, 사저의 죽음을 슬퍼해야겠지만 지금 나한테 시간이 별로 없어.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지금 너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홍문파 기본 무공의 남은 수련이야. 복수는 네가 강해지고 난 다음에 해도 늦지 않아.
아, 복수를 유도하는 거야? 다른 데는 복수하지 말라고 하던데.
내가 이제부터 널 가르칠 테니 치, 소환귀들이 아직 미련을 버리지 못했나 보군. 마침 적당한 상대니까 소환귀를 대상으로 기본 무공을 알려줄게. 환영 소환귀는 아주 빠른 속도의 공격만 먹히니까 돌진을 사용해.
돌진.
돌진을 사용해 환영 소환귀를 처치하자.
아, 저기 나온다. 돌진! 돌진!
실력이 제법 늘었네.
계속 싸웠지만 새 상처를 딴 듯이 돌진!
잘했어. 실력이 제법 늘었네.
하나 더! 돌진!
실력이 제법 늘었네. 과연 홍문파의 정식 제자답구나.
갑작스런 일에 많이 놀라고 당황했겠지만 네 뒤엔 나 화중이 있으니 아무 걱정 말고 수련 열심히 하도록 해. 도천풍 단장은 우리 홍문파와 깊은 인연이 있으니 그에게 의지하도록 하고, 그리고 나와 만났던 건 비밀이다.
왜죠?
알았지? 때가 되면 다시 서신을 보낼 테니 그때부터 본격적인 수련을 시작하자.
왜, 왜 비밀이야?
그럼 나중에 보자, 막내야. 아참, 내 정신 좀 봐. 너도 느꼈겠지만 이곳 수련의 방에 한번 들어오면 왔던 길로 다시 나갈 수 없어. 나갈 때는 용맥을 타야 하지. 용맥을 타면 밖으로 나가게 되기 때문에 안에서 할 일이 남아있다면 다 처리하고 이곳에 들어오는 게 좋을 거야.
음.
명심해. 적당한 때가 되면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나자. 사형, 잘 가. 자, 나왔고. 음. 제 키가 크긴 큰가 봐요. 다른 캐릭터보다. 자, 자경단 초소에 퀘스트 완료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제 그 소엽만 오면. 어, 저기 오는군. 이제야말로 한시름 놓을 수 있겠구만. 이곳 정비를 마무리하고 보고서를 쓰는 대로 대나무 마을에 보내야겠어.
나 보내는 건 아니지?
대나무 마을 자경단들이 크게 기뻐하겠군.
어, 이거 놔주는 거야? 아까 이거 그 뇌물로 줬던 거 아니야?
모두 자네 덕이네. 수고 많았어. 역시 실력 대단하구만.
다시 돌려주는 거야? <laughs>
그 소협이 잘했으려나. <laughs> 왔군. 촌장님께서는 벌써 오셔서 마을로 돌아가셨네. 소협이 늦어 걱정했는데 무사해 다행이네. 아, 그리고 도다나와 남소유가 왔다네. 자네를 만나고자 온 것 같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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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에, 그랬는가? 에, 솔직히 말하자면 남소유가 이곳을 들락날락하는 것이 영 마땅치 않다.
왜 다른 애들 남소유 좋아하던데 왜?
이곳은 초소가 아닌가? 충각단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데 무공도 모르는 여인이 옆집 드나들듯 해서야 되겠는가?
아, 뭐 여왕벌들은 주변에 지켜주는 애들이 있으니까 괜찮아.
한 번은 무슨 일로 왔는가 유심히 봤더니 전서구를 날리고 있더라고. 캐물으니 촌장님께 보내는 것이라더군. 물론 촌장님께서도 확인을 해주셨네.
얘도 남소유 좋아하는 건가?
설마 남소유가 충각단과 내통을 한 건 아니겠지만. 아, 아 내가 무슨 말을... 아, 아니, 아닐세. 못 들은 척하게.
아, 왜 이렇게 의심하는 애들이 많어?
이보시오 소엽, 잠시 기다리시게. 왜 불러요? 보아하니 소엽의, 소엽의 무기가 일부 망가진 것 같네만. 무기가 망가져 제 기능을 못하고 있을 때 적을 만나면 큰일이니 내가 수리 방법을 알려주겠네. 안 그래도 무기 내구도 다 닳아서 고민했는데. 먼저 무기를 수리하려면 내가 장착한 무기에 맞는 수리도구가 필요하다네. 어떤 걸 써야 할지 모른다면 장착한 무기의 내구, 내구도 표시 옆에 보면 네, 장착한 무기의 내구도 표시 옆을 보면 알 수 있겠지. 에. 수리도구는 철물방이나 시장에서 구입할 수 있네. 무기는 모닥불과 용기동 근처에서만 수리할 수 있지. 모닥불과 용기동은 지도를 통해 찾을 수 있을, 찾을 수 있네. 만약 근처에 없다면 인근 마을이나 던전이 있는 곳을 보면 될 거야. 모닥불이나 용기동 근처에서 F키를 누르면 무기를 수리할 수 있다네. 자, 내가 알려준 대로 초소 안에 있는 모닥불로 가서 무기를 수리해보시게나. 수리도구도 가지고 있고 모닥불 근처인데 F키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수리도구와 무기가 맞지 않는 것이니 당황하지 말고 잡화상인에게 가보도록 하게. 수리도구는 각 지역 잡화상인을 통해 구입할 수 있다네. 오키도키. 여기 가서 계속 F 뜨던데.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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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야, 수리도구 주고 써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잡화상인한테 가라 했지.
저희 신룡공상은 돈이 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한답니다.
야, 없잖아.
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우리 철무방은 철지목이 새 시대를 연 자들이라 아메도 들려주게.
무기상인. 아, 여기 있네. 뭐야, 개사기, 아, 사기치고 있어. 자, 수리하기. 어이. 잡화상인이 아니라 무기상, 무기상인데 얘네들 거짓말했어. 자, 퀘스트가 완료가 됐어요. 공삼식에게 다시 말을 걸어요. 이제 무기를 어떻게 수리하는지 알겠지? 네네. 무기를 수리하는 시기를 놓치면 무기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니 항상 염두에 두시, 항상 염두에 두는 것이 좋네. 옙. 자, 그리고 여기 노란색 캐가 집 안에 있는가 봐요. 난 안 가. 아니, 못 가. 오라버니 이러시면 안 돼요. 아저씨께서 아시면, 아시면 뭐.
왜 이렇게 늦어? 기다리기 지루해서 혼났네. 너 말이야, 이 길로 월영 공동묘지 화장터에 좀 가봐야겠다.
화장터로 보내네요.
거길 가면 연기살미라고 무식하게 생긴 자경단이 하나 있어.
이제 다음 역, 다음 맵으로 가는가 봐요.
그자에게 나 대신 왔다, 아, 아니, 도단장님께서 보내서 왔다고 전해.
왜 지가 아니라 도단장이야?
알았지? 아이, 거참. 촌장님이 네가 오지랖이 넓다고 하더니만 정말이로군. 글쎄 가보면 알아. 그럼 네가 가는 걸로 알고 있는다.
뭐야, 씨, 얘 싸가지 없어, 재수없어.
넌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어? 아, 소엽, 정말 죄송해요. 다나 오라버니를 대신해 제가 사과를 드릴게요.
무슨 일?
실은 오라버니가 천풍 아저씨께 중요한 임무를 달라며 조르셨거든요. 아저씨께선 한 번 더 믿어보자는 마음으로 월영 공동묘지로 가서 중요한 일을 도우라 하셨어. 그런데 월영 공동묘지라는 말에 불이 나게 이리로 오신 거예요. 혹시나 해서 따라왔더니 역시 소엽에게 일을 미루셨네요.
아, 일은 내가 하고 공은 지가 가져가고?
아저씨께서 이 사실을 알면 오라버니께 불호령을 내리실 거예요. 오라버니는 들키지 않으려고 소엽이 이 일을 마칠 때까지 한동안 또 숨어 지내겠. 이렇게 된 거 죄송하지만 소엽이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드립니다.
해야 돼?
잘은 모르지만 분명 중요한 일이라고 했으니 월영 공동묘지에 사람이 가지 않으면 곤란해질지도 몰라요.
뭐 가기 싫어도 보낼 거니까 갑니다.
화장터는 이 초소 남쪽에 있어요. 부디 조심하세요.
자, 오늘은 배가 고프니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녁이 되면 또 할지도 모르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응.
수고하셨습니다.